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제자이기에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으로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 예수님께 수종듭니다. 또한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아오니 예수님께서 병든 자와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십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에 가기를 명령하시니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물어 어디로 가시든지 따라가겠다고 말하자 예수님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주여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옵소서 하니 예수님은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나를 따를 것을 말씀하십니다. 제자의 삶은 우선순위가 세상이 아닌 예수님임을 말과 삶의 태도로 드러내는 삶입니다. 세상의 환호가 아닌 골방으로 들어가는 삶, 왕궁의 화려한 보호가 아닌 광야의 척박함을 즐기는 삶, 삶의 우선순위를 예수님께 두는 삶이 제자의 삶입니다. 결국 제자가 이렇게 살 수 있는 비결은 예수님이면 충분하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제자의 삶은 한시적 삶이 아닌 영원한 삶을 소망하고 누리는 삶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예수님, 제자의 길을 가르치시는 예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따르길 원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치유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니, 병으로 인해 삶의 자유와 안식이 끊어져 버린 사람들에게 참된 안식을 허락하시며 치유를 선물하신 분으로 예수님의 치유 사역은 단순한 인기몰이를 위한 사역이 아닌 이사야 53장 6절 말씀인 인간의 연약함과 나약함을 담당하시기 위해 오신 분임을 드러내신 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질문에 대한 답이 동문서답으로 들릴 수 있지만 한 서기관의 질문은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임을 말씀하신 것이고 제자 중 또 한 사람의 질문은 선택의 우선순위와 대가 지불 그리고 종말에 대한 긴박성을 말씀하신 답이었습니다. 즉 제자의 삶은 즉시 의심 없이 세상이 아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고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라 할지라도 대가를 지불하며 삶의 우선순위가 예수님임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제자들이 행복했던 이유는 예수님의 제자이기에 치유하시는 예수님을, 가르치시는 예수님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말씀을 통해 가르치시고 선포하시며 치유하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읽으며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내 삶의 우선순위가 오직 예수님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님과 세상을 저울질하며 간보는 신앙인이 아닌 예수님께만 내 삶의 전부를 드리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